안녕하세요, 릴리입니다. 눈이 많이 내린 다음날 대관령 양떼목장을 다녀왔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하얀 눈으로 덮인 겨울 목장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눈 덮인 하얀 겨울 목장 한번 같이 그려봐요. 이런 풍경화를 그릴 때는 어디에 무엇을 그릴지를 정해놓고 하는 게 좋아요. 저는 여기에 나무 그리고요. 그리고 여기 좀 크게, 그리고 여기 뒤에다가 작게 집 그릴 거예요. 자, 나무를 그릴 건데 겨울나무 그리는 거 한번 보고 갈게요. 겨울나무 그리는 순서예요. 첫 번째는 세로로 길게 선을 그어요. 그 다음에 세로선에 사선을 서로 어긋나게 그리고요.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사선을 계속 그려나가면 되겠죠? 이게 장가지가 돼요. 그렇게 그린 다음에는 나무 기둥하고 가지를 두껍게 칠해주면 돼요. 이런 방법으로 나무를 그리면 되는데요. 한번 같이 그려볼게요. 왼쪽에 겨울나무 사진 있죠? 세로로 나무 기둥을 그릴 거예요. 밑엔 좀 두껍죠? 사 번이에요. 사 번. 사 번 보면은 밑에 나무 기둥이 두껍죠? 기둥 두껍게 그릴 거고요. 그리고 점점점 위로 갈수록 가지가 점점 가늘어지게 그려주면 되겠죠? 밑에는 가장 두껍고 그 밑에서 나오는 두꺼운 가지들, 그리고 그 위에 잔 가지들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나무 기둥은 이렇게 어둡게 좀 칠해줄게요. 어둡게. 지금 흑백으로 그릴 거니까요. 이렇게 좀 어둡게 칠해주면 더 예뻐요. 그리고 이게 겨울나무잖아요. 겨울나무는 조금 마른 느낌이 좀 들죠. 그래서 이렇게 좀 비틀어지게 나무를 좀 각지게, 어떤 부분은 둥글둥글한 느낌보다 좀 각이 이렇게 진 모습으로 그려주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러워요. 조금 마른 듯한 느낌. 이제 위에 잘게 잔 가지들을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 나무 가지 윗부분을 할 때는, 잔가지를 할 때는 손에 힘을 조금 빼서 좀 흐릿하면서 가늘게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계속 같은 방법으로 그릴게요. 밑에는 두껍고 위로 갈수록 가늘어지고, 그리고 제일 위에 부분에는 잔 가지들이 많게. 겨울나무는요, 위로 갈수록 이렇게 잔가지가 많아요. 잎이 지금 하나도 없고 다 그 부분이 다 가지만 남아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거 그릴 때 이게 먼저 스케치로 내가 어느 선까지 이 가지를 그릴 건지를 정해놓고 그리면 좀 더 쉽게 그릴 수 있어요. 이 동그란 선 지금 한 표시 안에서 이런 식으로 가지 모양을 잡아가시면 돼요.
그리고 잎이 떨어진 자리는 이렇게 점을 찍어서 표현을 해주면 좀 더 예쁜 겨울나무가 된답니다. 이런 식으로 연필로 동그라미를 그려놓은 거 그 선 안에서 그 모양들을 채워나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나무의 모양이 예쁘게 만들어진답니다. 자, 다 됐죠? 이렇게, 이렇게 지웠어요. 그리고 조금 부자연스러운 부분들 너무 동그래서 조금 더 한 가지 그려줬고요. 그리고 아래 부분 가지들 좀 더 두껍게 해줬어요. 위하고 구분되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겨울나무 완성이 되죠. 저는 오늘 스케치 없이 바로, 어, 나무를 그리고 또 집을 그리고 할 건데요. 초보자의 경우에는 연필로 미리 어느 정도 스케치를 해놓고 하는 것이 그림 그리기가 좀 더 편해요. 여기 뒤에 집이 있죠? 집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눈이 쌓여 있죠? 지붕에. 그래서 거기 밑에 부분이, 지붕의 밑에 부분이 어두워져요. 여기는 창문이고요. 그리고 이게 나무로 만든 집이죠. 이런 식으로 세로선 해칭을 넣어서 좀 더 나무 집이라는 느낌이 들게 그림을 그릴게요. 여기 밑에 부분은 어두워지죠. 당연히 지붕과 눈으로 인해서 그림자가 생겨요. 위에 눈은 이런 식으로 살짝 끊어지는 선으로 그려주세요. 여기 뒤에 부분에 집이 한 채 더 있네요. 그것도 마저 그려줄게요. 이게 옆면이 살짝 보이는 그런 일점 소실점의 집이네요. 보니까. 뒤에는 앞에 거보다 조금 더 어둡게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눈 덮인 지붕 그려줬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 멀리 보이는 나무도 같이 그려줄게요. 여기 앞에 큰 나무를 그렸으니까 우리 집 뒤에다가 조그맣게 이렇게 흐릿하게 나무를 하나 더 그려주면 좀 더 원근감이 느껴지죠. 앞에는 큰 나무, 멀리 보이는 작은 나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는 옆에서 본 집을 하나 그려줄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나무집이라는 느낌으로 세로선 해칭으로 완성을 했고요. 얼리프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그리지 않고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 할게요. 그리고 여기 울타리가 있죠? 울타리 옆에 요런, 어, 표지판 같은 거 하나 있어서 같이 그려줬어요. 울타리도 원근감이 느껴지게 뒤에는 좁고 앞에는 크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사진상에는 집까지 울타리가 이어져 있진 않아요. 하지만 저는 좀 더 원근감이 느껴지게 하기 위해서 뒤에 부분을 추가했어요. 그림을 그릴 때 꼭 사진에 있는 그대로 꼭 그리실 필요는 없어요. 자신의 그림에 좀 더 어울리게 조금씩 변형하거나 추가해서 그림을 그려도 괜찮아요. 여기 울타리도 지금 사실 눈에 파묻혀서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 울타리의 모양을 좀 더 그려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추가해서 그려줄게요. 울타리의 모양은 다른 사진을 지금 가져왔는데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 울타리 이렇게 세로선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이 부분은 앞에 부분, 저기 집에 가까운 것은 좀 더 좁게, 그리고 지금 나무에 가까울수록 그 간격을 넓게 그려주세요. 그래야지 원근감이 확실하게 느껴진답니다. 그리고 울타리도 두께가 있겠죠. 나무의 두께. 그거를 일일이 다 그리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림자가 진 부분들, 가로에서는 밑에 부분일 거고 또 세로에서는 지금 왼쪽으로 어둡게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니까 다 그리지 않아도 울타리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죠. 여기는 눈으로 파묻힌 부분들, 이쪽도 눈으로 덮여 있죠. 여기 뒤에도 조그만한 나무 하나 그려줄게요. 여기서 나무는 앞에 있는 큰 나무는 주연이 되는 거고 여기 뒤에 있는 나무는 그냥 집을 꾸며주는 조연이 되겠죠. 그러니까 대강대강 그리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너무 허전해서 여기다가 나무를 중간 크기 나무, 그러니까 나무가 지금 앞에 있는 건 크죠? 그리고 집 뒤에 있는 건 조그맣게 그렸죠? 그래서 그 중간 정도의 크기가 되는 나무를 하나 그려줄게요. 그래서 이게 여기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쭉 연결되는 느낌으로 그림을 그릴게요. 지금 저는 일부러 앞에 있는 나무를 아주 크게 그렸어요. 왜냐하면 사진에는 보면은 나무들이 다 비슷비슷한 크기라서 조금 그림이 너무 허전해 보이는 것 같아서요. 앞에 있는 나무를 강조해서 크게 그리고 뒤에 나무들을 점점점 사이즈가 작아지는 형태로 그림을 그렸어요. 그렇게 그리면 좀 더 그림이 안정감도 있고 원근감도 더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그렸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림을 그릴 때 꼭 사진에 있는 그대로 그리지 마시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금씩 변형해서 그려보세요. 여기 뒤에 눈 쌓여있는 것까지 다 그렸고요. 자, 이렇게 그리니까 그림이 다 완성이 됐네요. 아까 말했죠? 잎 떨어진 부분들 점 찍었고요. 그리고 설경이라서 나무를 어둡게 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마저 어둡게 할게요. 하얀 눈과 이렇게 어두운 나무 대비가 되니까 더 예쁘죠? 여기도 허전한 것 같아서 바위 하나 그려줬고요. 자, 다 됐네요. 설경은 이렇게 펜으로 그렸을 때는 흑백의 대비가 있어서 참 예쁜 것 같아요. 자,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